안녕하세요, 패인남입니다. 오늘은 자동매매 프로그램 전략 구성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아직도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모르시는 분들은 지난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처음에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들었을 때는 완전 자동화를 생각했지만 완전 자동은 아니었는데요. 프로그램 세팅값을 입력한 후 시작하는 시스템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원하는 세팅값을 입력할 수 있었고 덕분에 여러가지 전략을 짤 수 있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전략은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전략인데요. 그만큼 공격적인 세팅으로 수익이 많은 만큼 리스크도 큰 전략입니다. 전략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면 짧은 물타기와 빠른 매도를 통해 평단가를 낮추고 짧게 여러 번 수익을 가져가는 전략입니다. 전략을 세팅하는 방법은 교차의 레버리지는 십, 매수 대기 간격은 영 점 영삼, 목표 수익률은 영 점 삼, 그리고 가장 중요한 추가 진입 간격과 추가 진입 횟수는 일 퍼센트의 육 회를 설정해주세요. 이제 코인을 선택해야 하는데 저는 보통 차트를 보고 삼십 분, 한 시간 봉 기준으로 일 퍼센트 이상, 육 퍼센트 이하로 변동이 크지 않은 코인을 선택해줍니다. 그 이유는 공격적인 세팅은 차트가 박스권을 만들어줬을 때 위아래로 빠르게 거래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데요. 만약 욕심을 부려서 십에서 이십 퍼센트 변동폭이 큰 코인을 매수할 때 빠르게 마지막 회차에 진입하면서 청산을 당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전략은 긴 시간 동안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전략인데요. 안정적인 세팅으로 수익이 적은 만큼 리스크도 작은 전략입니다. 전략에 대해 설명해드리면 넓은 진입 간격과 많은 진입 횟수로 급등과 급락 시 물타기를 통해서 방어한 후 반등이 왔을 때 수익을 크게 가져가는 전략입니다. 전략을 세팅하는 방법은 교차의 레버리지는 이십, 매수 대기 간격은 영 점 영삼, 목표 수익률은 영 점 오이, 그리고 전략의 핵심인 추가 진입 간격은 이 점 오에 추가 진입 횟수는 팔 회로 설정해주세요. 이렇게 설정할 때 이십 퍼센트가 커버 가능하기 때문에 웬만한 변동에는 마지막 회차까지 진입하는 일이 없었습니다. 똑같은 세팅을 하더라도 코인 종목 선택에 따라 수익률은 크게 달라지는데요. 안정적인 세팅을 할 때 변동폭이 큰 알트코인 위주로 고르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코인을 고르는 기준은 거래량이 많은 코인도 좋지만 이십 퍼센트 이하 급등하거나 급락했던 코인이 좋은데요. 그만큼 크게 오르거나 떨어졌을 때 추가 매수를 통해 시드 비중이 높아지기 때문에 한 번에 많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안정적인 투자를 추구하기 때문에 두 번째 전략을 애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전략은 초보자는 할 수 없고 코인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할 수 있는 전략인데요. 그만큼 수익률은 제일 높고 리스크 또한 제일 큰 전략입니다. 초보자분들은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이 전략은 매우 공격적인 세팅으로 마켓차 진입 후 자동 매매에서 수동 매매로 바꾸면서 매매하는 전략입니다. 기본적인 매매 전략은 코인의 차트를 분석한 후 상방이면 롱 포지션 진입, 하방이면 숏 포지션에 진입하는 방법인데요. 전략을 세팅하는 방법은 레버리지는 십, 매수 대기 간격은 영 점 영삼, 목표 수익률은 영 점 오로 잡고 추가 진입 간격은 일 회, 진입 횟수를 삼으로 잡아주세요. 세팅을 마친 후 코인의 차트를 보고 롱이나 숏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차트가 헷갈릴 때는 양방향으로 진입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전략을 진행하는 방법은 오에서 십 퍼센트 변동이 있는 코인의 차트를 분석한 후 진입합니다. 진입 후 운이 좋으면 마켓차로 수익이 꾸준히 나오지만 약간의 움직임에도 마켓차로 물리게 되는데요. 이때부터 십오 분, 한 시간, 네 시간 봉을 기준으로 저항선과 지지선을 찾아주고 평균적으로 손익률 기준 마이너스 오십에서 백 퍼센트 라인에 분할 매수를 진행합니다. 이때 추가 매수 금액은 프로그램과 마찬가지로 분할로 진입해주는데요. 금액은 들어간 금액의 이십 퍼센트씩 다섯 번 나눠서 분할로 매수해주세요. 예를 들어 들어간 금액이 백 달러라고 하면 이십 달러씩 다섯 번 나눠서 물타기를 진행해줍니다. 오늘은 프로그램에서 할 수 있는 다양한 전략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실제 매매에 적용했을 때 수익이 어떻게 나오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